안녕하세요. KNS 전혜은 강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역삼중 일 학년 내신 대비반을 맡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삼 년이랑 이십사 년에 어, 역삼중 내신을 맡았는데요. 올해 또한 삼 년째로 역삼중 내신을 맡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제가 설명드릴 거는 이천이십삼 년, 이십사 년에 이어서 그럼 이십오 년은 어떤 문제가 나올지, 그리고 과거에는 어떤 문제가 있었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될지를 심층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내신반 소개인데요. 첫 번째, 이십삼, 이십사 년 출제 경향에 이은 이십오 년 올해 예상, 그 다음에 교재, 시험 특징, 고득점 전략, 그리고 KNS만의 내신 프로그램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설명에 들어가기 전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근데 굳이 왜 내신을 준비를 해야 될까요? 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한 세 가지 이유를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내신 성적이 고교 선택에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즉 중학교 이 학년부터 내신이 본격적으로 어, 들어가는데요. 그러면 이 학년 내신 점수를 잘 내기 위해서는 일 학년 때 한번 실전처럼 준비를 한번 해봐야 됩니다. 자, 두 번째는 내신을 거치면서 학생들이 본인의 단점을 파악하게 되고 그런 다음에 그 결과를 갖고 보완을 하게 되는데요. 이게 어떤 얘기냐면 학생들이 교과서를 봤을 때는 굉장히 쉽다고 느껴집니다. 하지만 백 점을 맞기까지의 그 준비 단계, 또는 본인이 한두 개 틀렸을 때 아, 내가 이런 부분을 틀리는 거구나, 어법을 못한다거나 아니면 내가 독해력이 좀 더 보완이 필요하겠구나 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것 때문에 내신 결과를 갖고 본인의 학교에서의 객관적인 위치를 파악하게 되고 그 결과 보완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세 번째 이유인 그 학습 태도에도 영향을 주게 되는데요. 학습 태도가 그냥 평소에 이제 학원을 다닐 때 그냥 열심히만 하면 된다라는 생각보다는 내가 목표를 가지고 이 점수를 위해서 어떻게 공부를 할 것인지에 대해서 태도가 달라지고요. 그리고 또한 이제 중학생이 그냥 중학생 교과서를 보고 문제를 예측하는 능력에 비해서 아이들이 아, 한번 내신을 걸, 거치다 보면 아, 그러면 학교 선생님은 이런 문제를 내시겠구나 라고 하는 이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역삼중 출제 경향을 보시면 일단은 어, 파랑색이 이십삼 년이고요. 빨간색이 이십사 년입니다. 독해가 제일 많은 대략 한 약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어법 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 약간 차이가 있죠. 영작이 이십삼 년에는 한 십 퍼센트 정도 있다가 줄어들었고요. 이십사 년에요. 그에 비해서 어휘 문제가 십 퍼센트 넘게 증가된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통점으로 보면 범위는 둘 다 교과서 두 개가에 학교 프린트 나오고요. 그 다음에 객관식 삼십 문제로 출제가 됩니다. 그리고 독해랑 어법 비중은 계속 유사하게 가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바뀐 점은 그 어휘 비중이 좀 더 확대가 됐고요. 그 다음에 중간고사보다는 항상 기말고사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좀 뒤에 슬라이스 가서는, 슬라이드 가서는 기말고사가 어떻게 어려워졌는지 또한 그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역삼중 출제 경향인데요. 저희 이십오 년 중간고사 바로 전에 봤던 내신, 즉, 어, 이십사 년 이 학기 기말고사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독해가 가장 많은 사십 퍼센트 차지를 하고요. 그 다음에 어법, 그 뒤에 어휘를 차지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객관식 삼십 퍼, 아, 삼십 문항 나오고요. 그 다음에 교과서, 프린트 좀 많이 나오죠. 범위 외에서도 나옵니다. 이십오 년도 예상을 해봤을 때 저는 그 새로운 유형의 출현이라고 생각, 예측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십삼 년 기출에 나오지 않았던 게 이십사 년에 새로운 유형으로 나왔습니다. 어, 전체적인 난이도는 중상, 기존의 중상에서 한 상 어려운 건 그래도 한두 개 추가적으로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 독해는 기존의 수능형 유형으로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내용 일치 불일치라든지 문장 삽입이라든지 뭐 순서 배열 이런 내용이 나온다면, 만약에 올해 좀 더 어렵게 나온다라고 예측을 한다면 지문을 요약을 해서 원래 원문과 그 요약한 것과 그러면 어떤 게 차이가 있는지 이런 문제를 내서 학생들의 실력을, 실력의 분별력이 생기도록 할 수 있다고 저는 예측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어법은 개념 이해 기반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십삼 년에는 그냥 어법 문제 뭐, 뭐 맞은 거 모두 고르시오, 틀린 거 모두 고르시오 이렇게 나왔다면 이십사 년에 갑자기 나왔던 게 어법 용어를 이용해서 맞는지 틀렸는지를 물어보는 문제가 나왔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내용도 물론 이십오 년에 나오고, 그 다음에 그냥 어법이 어법 문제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 대화문에 응용을 해서 나온다든지 이렇게 다른 유형처럼 가장을 해서 학생들한테 물어보지 않을까라고 예측이 됩니다. 그 다음에 어휘는 영영풀이 꼼꼼하게 뜻이 아이들이 지금 캐치를 했는지 안 했는지를 물어보는 것도 있지만, 만약에 어휘를 좀 더 어렵게 간다 그랬을 때는 유의어, 반의어, 다의어 다각적으로 물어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선지는 뭐 영어 선지도 있고 한국어 선지도 있지만 영어 선지를 좀 더 어렵게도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 선지에 있는 단어를 이용하여서 정확히 선지를 해석을 해서 문제를 풀었는지 그런 능력도 체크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역삼중 교재는, 어, 이제 작년에는 비상김이었는데요. 이십오 년은 그 동화 이병민으로 바뀌었고요. 추가적으로 학교 프린트 분석한 내용도 나갈 예정입니다. 역삼중 시험 특징을 보자면 제가 이제 독해, 뭐 어법, 영작 그 영역별로 각각 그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제가 근데 독해에다가는 어떻게 지금 설명을 드렸냐면 근거를 찾아서 일치 불일치를 가리기라고 해놨고 빨간색으로 감점 조심이라고 해놨습니다. 왜냐하면 이 제가 그 근 이 년 동안 학생들이 틀린 문제를 보았을 때 대부분은 이제 문제 유형이 그래도 독해는 평이하기 때문에 다 맞는데요. 좀 문제를 빨리빨리 푸는 친구들 또는 꼼꼼히 찾아보지 않고 푸는 학생들이 감점이 아쉽게 됐었습니다. 왜냐?
근거를 찾아 풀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빨간색으로 감점 조심해놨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십삼 년의 문제가 뭐였냐면 그 미지수 세 개가 방정식이 주어지고 이 미지수 세 개를 푼 다음에 이 푼 세 가지 숫자별로 원급, 비교급, 최상급을 이용해서 비교를 정확히 할 수 있나라는 거였습니다. 교과서에서 아이들이 평소 수업 시간 또는 저희 내신 수업 시간에 풀었던 그 미지수 답이 세 개가 나오는데요. 당연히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 학교에서는 그대로 그 답을 숫자 세 개를 그대로 내진 않겠죠. 당연히 식을 조금 바꿔가지고 답이 달라질 터인데 학생들이 그대로 세 가지 답을 암기를 해서 그 숫자 세 개를 암기를 해서 비교를 하느라 감점을 당하는 학생들, 감점을 당한다기보다 그러니까 틀린 답을 고른 학생들이 있었다는 거죠. 모의고사에서 준비를 했는데 똑같이 식을 달리해서 답을 다르게 나오게 해서 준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빨리 푸는 것을 좋아하는 좀 일부 남학생들이 그대로 풀어서 감점이 나온 경우가 있었습니다. 또한 작년 기말 문제를 보시면 이 문제가 그러니까 글을 읽고 난 학생들의 반응으로 적절한 거 모두 골라라 라고 하는 건데요. 저희가 그 내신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통문장 암기도 하고 물론 내용도 철저히 숙지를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실전으로 갔을 때 주의를 해야 되는 게 학교 여기 감점에서 틀린 친구들은 답이 이제 사 번, 오 번이었는데요. 일, 이, 삼 번 중에서 아마 이 번이 본문에 있던 내용을 실전에서는 그 한두 문장을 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근거가 없기 때문에 미언급으로 되어 있는 것 이 번은 정답이 아닌 거죠. 그래서 근거를 차근차근 찾아서 풀어야 되는데 그것이 아니라 그냥 본인이 원래 알고 있는 내용을 기본, 기반으로 풀면 감점을 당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거를 제가 특징으로 잡았습니다. 어법입니다. 이십삼 년 중간은 개념 문제 모두 철저히 숙지를 하고 모두 고르기 문제를 준비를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to부정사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 근데 여기 이제 s를 조금 붙인다던가 아니면 뭐 여기 원형을 써야 되는데 원형을 안 쓰고 d를 조금 붙인다던가 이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념을 철저히 숙지를 해가지고 모두 고르기에 어, 집중을 해야 되는데요. 작년 기말에 갑자기 이런 유형이 나왔죠. 예를 들어서 뭐 to부정사, 부정사의 형용사 용법으로 쓰였다라고 하는지, 뭐 부사적 용법으로 뭐뭐 하기 위하여라고 해석이 된다. 용어 설명이 나왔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러니까 용어가 정확히 숙지가 되어 있지 않으면 본인이 내가 어, to부정사는 to 플러스 그냥 동사 원형이야. 또는 내가 전체적으로 쓱 읽고 무슨 뜻인지 알아 라고 하는 학생들은 틀리게 나온 거죠. 그래서 용어를 바탕으로 개념을 철저히 숙지를 하고 나서 문제에 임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휘입니다. 꼼꼼한 해석과 문맥 이해가 특징인데요. 예를 들어서 그 이십삼 년 기말에서 학생들이 제일 많이 틀린 문제가 그 사막이라고 하는 그 desert인데 dessert라고 하는 그 s가 두 개 있는 후식 디저트라고 하는 거, 이거를 못 봐서 틀린 경우 있었고요. 그래서 꼼꼼히 봐야 되고요. 이십사 년 기말에서 학생들이 좀 많이 틀렸던 것은 그 어렵진 않았지만 예를 들어서 그 기역, 니은, 디귿, 리을에 해당하는 부분이 뭐냐면 그 동쪽에 해당하는 표현이었습니다. 동쪽은 해가 떠오르는 거죠. 그래서 the direction which the sun goes up인데 sun goes down. 끝에 이 단어 하나만 바꿔서 끝까지 꼼꼼히 봤는지를 학교에서 이 능력을 지금 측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꼼꼼한 해석, 그 다음에 문맥상 이해를 해서 이 단어가 정확히 쓰였는지를 봐야 합니다. 영작입니다. 역삼중 영작은 그 객관식 영작이라서 정확한 어법을 기반으로 이 빈칸에 넣으면 됩니다. 이십삼 년 중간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평이하게 풀 수 있었는데요. 이십사 년 기말은 저희가 그래도 꼼꼼히 준비를 한 곳에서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그 밑줄칠 문장이 여기 다 I should spread the word to save my friends인데 내 친구를 구하기 위해서가 to save my friends. 근데 여기 보면 글자 수가 이 부분을 좀 더 길게 되어 있죠. 그 뜻은 to를 그대로 쓰는 게 아니, 아니라 글자 수 충족을 위해서 to가 in order to 또는 so as to로 바꿀 수 있다는 거까지 조건수 충족을 하여서 영작을 할 수 있냐 없냐를 물어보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내신을 준비할 때도 물론 이 부분도 철저히 준비를 했는데요. 저희가 준비를 할 때는 그냥 네모, 아, 빈칸에 넣는 것뿐만이 아니라 본인이 정말로 그냥 주관식으로 쓸 수 있게, 스스로 쓸 수 있게 준비를 시켜야 됩니다. 영역별 고득점 전략을 그래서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독해는 정확히 암기를 하고 수능 유형에다가 만약에 어, 요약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이 내용 또는 뭐 일치 불일치를 물어본다라고 했을 때는 비교 분석 능력까지 봐야 됩니다. 해석이 아니라 독해이기 때문에 이러한 독해력이 필요합니다. 어법은 첫 번째로 해야 될 거는 용어 기반으로 철저히 개념 정리가 되어 있어야, 있어야 됩니다. 여기서부터 첫 번째로 이 집을 짓는 시작이고요. 그 다음에 근거를 본인이 맞았는지 틀렸는지 서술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있는 대로 고르기까지 대비를 해야 됩니다. 어휘입니다. 꼼꼼한 영영풀이를 기반으로 뭐 다의어 또는 유의어, 반의어 이 부분도 대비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문맥을 고려해서도 이 단어가 맞는지 안 맞는지까지 가야 됩니다. 그래서 영역별 고득점 전략을 보시면 이제 일부 이제 학부모님들께서 문법 용어가 어려운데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나요? 라고 했을 때는 아예 백지 테스트처럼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됩니다. 본인이 여기 빈칸에 어떤 용어를 이용해서 어떤 예문이 있고 어떻게 가려야 하는지를 어, 다 쓸 줄 알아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큰 틀이 주어지지만 평소에 이제 저희가 시험을 볼 때는 그냥 제가 백지를 주고 시험을 보게 하거든요. 그런 다음에 이제 나중에 조금 틀을 잡아주고 이 학교에서 이런 예문을 주어줬는데 이런 부분을 내가 지금 놓쳤구나 라고 한다든지 이런 용어를 써야 되는데 내가 이 용어를 놓쳤구나 라고 하는 거를 본인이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야 됩니다. 본인이 쓰지 못하는 거는 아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모두 쓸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KNS 내신 프로그램을 보시면 이제 주 이 회 월금 화목으로 되어 있고요. 오후 다섯 시에서 일곱 시 반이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 뭔가 암기가 다 되지 않았다라든지 아니면 뭔가 시험 커트라인을 남, 어, 넘기지 못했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그 뒷시간 추가적으로 후관리가 들어갑니다.
회차는 칠 플러스 일인데요. 그 플러스 일은 뭐냐? 직전 보강입니다. 그 직전 보강이라고 하는 것은 그 저희가 일곱 번째 수업을 다 하고 나서 시험 전날까지 아마 그 공백이 있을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플러스 일이라고 하는 이 회차 때, 즉 이때가 언제냐면 시험 바로 직전에 다시 한번 수업을 잡아서 본인이 그동안 잊어버린 게 무엇인지, 보완해야 될 것은 무엇인지, 그리고 실전에 임할 때 우리가 또 어떤 자세로 또 한번 모의로 시뮬레이션을 한번 돌려보는 겁니다. 그 시험 직전 막판 스퍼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참고로 개강일은 구월 일일 월요일부터 시작이 됩니다. KNS만의 내신 프로그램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총 네 가지인데요. 내신 필수 자료, 그다음에 모의고사, 그다음에 리뷰 테스트, 암기는 될 때까지입니다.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린다면 KNS만의 시그니처인 그 내신 필수 자료가 있습니다. 이것은 다른 학교 또는 같은 학원 그 누구와도 같지 않은 그 선생님, 담당 선생님만의 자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료를 준비한 다음에 어, 학생들이랑 함께 필기를 하면서 시험에 나올 건 무엇인지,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는 뭐 여기는 동사 원형을 쓴다든지 얘는 이런 이유이기 때문에 문장 삽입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학생들이랑 같이 꼼꼼히 짚어가면서 수업을 하는 자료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리뷰 테스트 있는데요. 어, 굉장히 이 부분이 역삼중 학생들한테는 도움이 많이 될 건데요. 왜냐하면 어법을 탄탄하게 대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매 시험마다 매 이제 등원 시 이제 리뷰 테스트를 본다라고 했을 때 이 문장이 틀린 이유를 쓰고 어, 틀린 부분을 고치고 그다음에 그 근거를 서술하는 것, 또는 그냥 이 지문을 학교에서 나온 지문 또는 프린트 지문을 준 다음에 밑줄을 쳐주지 않은 채로 있는 대로 틀린 거 고르고 고치고 그다음에 그거에 대한 근거 써라, 이렇게 낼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학생들이 본인이 어떤 포인트에서 틀린 것을 잡아야 되고 그리고 그 근거가 무엇인지를 준비 과정에서 해봄으로써 모두 고르기 문제, 틀린 거 있는 대로 맞은 거 있는 대로 모두 고르기를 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모의고사입니다. 그러니까 똑같이 실전처럼 해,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이 학교에는 첫 번째는 어휘 문제를 낸다. 두 번째는 뭔가 서답형을 낸다. 예를 들어서 그렇게 봤을 때는 똑같이 그 위치, 그 위치에 비슷한 유형의 문제를 내가지고 학생들이 실전에 갔을 때도 당황하지 않게 풀면서 그 다음에 아, 내가 그럼 실전에선 이 정도 점수가 나오겠구나. 우리 학교 스타일은 이런 거겠구나 라고 하면서 시험에 대한 적응력을 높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철저하게 내가 그러면 어떤 유형을 많이 틀렸나 라고 실전에서는 그러면 몇 점 정도를 받을 수 있게 있을까라고 예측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예측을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모의고사 오답 리포트를 넣어서 본인이 몇 월 며칠에 어떤 문제를 풀었고 그 다음에 몇 번, 범위는 몇 과인데 내가 유형 독해냐, 어법이냐, 뭐 어휘냐, 서술이냐 뭐 이런 데서 어떤 유형에서 틀렸고 그리고 그 틀린 이유가 무엇인지, 예를 들어서 개념 이해가 부족한 건지 아니면 본인이 어순을 틀린 건지 또는 뭐 스펠링을 틀린 건지 기타 등등의 이유를 한눈에 볼 수 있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가지고 학생들은 본인의 장단점을 어, 확연하게 체크를 할 수가 있고요. 저는 이 표를 가지고 아, 그러면 이 학교 학생들은 이런 거를 어려워하는 거구나. 그럼 이 부분을 다음 수업 시간에 집중적으로 다뤄줘야 되겠구나 라고 하는 이런 체계적인 판단이 서게 되겠죠. 암기는 될 때까지입니다. 스파르타 프로그램이라는 게 있어서 물론 내신은 암기가 기본이기 때문에 암기가 안 되는 학생은 될 때까지 계속해서 암기를 시킬 예정입니다. 그래서 일 회차 때는 학생들이 오면 어, 오티를 하고 전년도 기출이 어떻게 되고 이렇게 설명을 함으로써 학생들한테 그 목표 의식을 심어주는 거죠. 그냥 열심히 하는 게 아니고 이 학교의 특징은 이런 거니까 이런 거를 집중적으로 우리는 해야 된다. 그리고 첫 번째 시간부터 암기 테스트 있습니다. 두 번째부터 칠 회차 수업까지는 계속해서 뭐 암기 테스트 계속하고요. 리뷰 테스트, 모의고사, 당연히 교과서 진도 플러스 학교 프린트 진도 당연히 나갑니다. 그리고 프린트에 대한 것도 비중이 많기 때문에 리뷰 테스트, 모의고사에 당연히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테스트랑 과제를 제가 점검을 하고 미통과 학생은 후관리를 통해서 될 때까지 시킵니다. 그리고 아까 그 시험 바로 직전에 했던 직전 보강 일에는 어 여러 가지 학생들이 틀렸던 거, 특히 뭐 최다 오답도 리뷰를 해보고 또 실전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그 전날까지 최상의 컨디션을 만들어줍니다. 저는 이번 내신을 단지 그냥 시험용 공부인 내신이 아니라 독해, 어법, 어휘 등 다양한 분야를 실전처럼, 그리고 시험만을 위한 게 아니고 진짜 기본을 쌓으면서 공부를 함으로써 나의 실력으로 만들었으면 하는 것이, 그리고 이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KNS와 함께 시험 대비를 함으로써 실력을 배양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